저는 사실 그 멤버들이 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한데 저는 이분의 손을 잡고 좀 씻겨드리고 싶어요. 좀 씻겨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<laughs>
설마. 설마 희철? 아, 제발.
아 설마.
려욱이 울어 그럼.
난 완전 울 거야 그러면.
나 못 봐, 나 못 봐.
예전에 10대 이 친구를 만나서 너무
나 못 봐. 나 못 봐.
너무 친했다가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그러네, 아니네.
나 아니야.
누구야?
너무 친했다가 멀어졌다가 우리가 다시 가까워졌는데
난가?
다름을 인정하지 않다가 다름을 인정해서 이제는 <laughs>
려욱이 울잖아.
나 진짜 눈물. 나 희철이 울 거야.
아유.
이제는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 이해하는 내 친구 희철이! 내 친구 희철이!
정말 아니.
희철이!
너무 슬퍼.
아니 진짜로 예전에는 서로 너무 달라서 이해를
슬퍼.
맞아.
못했는데 와 진짜 이 리더라는 위치가 얼마나 힘들지 가늠이 안 돼요.
맞아.
리더라는 위치가 얼마나 힘들지 가늠이 안 돼요.
자, 려욱 씨가 너무 눈물을 흘려.
아, 너무.
뭐야, 뭐야. 자, 려욱 씨가 너무
저는 너무.
아, 너무.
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
진짜 저 형 진짜 이럴 줄 알았어.
아, 거기 다 젖었잖아.
오줌 싸고.
야, 얘 괜찮아?
아, 나 너무 웃겨.
왜?
아니 려욱이가 너무 울어서 발 씻겨주세요.
아.
저는 발을 원해요.
이거 다름을 인정해야 돼요.
네.
다름을.
그러니까 왜냐면 난 희철이한테 고마운 게 나는 이제 팀을 하면서 이 동생들이랑 팀을 봐야 됐는데 이 친구는 내가 보지 못한 다른 면을 보고 있었던 거야.
이쪽만.
근데 그거를 내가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에서야 아, 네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난 그게 이해가 되는 거야.
너무 진짜 우리가 너무 오랜 세월 사실 어색했는데 지금 저는 누구보다 더 이특 박정수의 편입니다.
맞아.